안녕하세요. 아, 여기 베트남에 저 왔는데 밤거리가 너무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오토바이들도 낮보다는 좀 덜하고 오토바이가 많아서 소매치기를 일단 조심해야 돼요. 자, 근데 우리가 여기 너무 내일 낮에 또 움직여야 돼가지고 모자를 사려고 그래요. 우리 모자 사러 갈래, 이제? 어머, 저기 구찌 모자가 있다. 구찌. 이거 내 머리에 맞니? 모자 작은 거
딱,
안 맞아. 여기 나라 사람들이 머리가 작은가 보다. 모자를 좀 큰 거 없니? 이런 건 맞는데. 이렇게 쓰는 건가 봐. 이거 무슨 사무라이 같지 않니?
색깔은 여러 가지 있어.
너 봐봐봐. 현지인 같죠? 현지인이 따로 없는데? 그러니까. 근데 베트남에 온 느낌은 태국도 가봤지만은 글쎄 여기 베트남은 사람들이 좀 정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정이 있고 막 그런 느낌? 베트남은 좀 서울 깍쟁이 같은 <laughs> 좀 그런. 바꿨어?
아니, 샀어요.
아, 이거 산 거야, 그거는? 귀엽고 이게 사고 싶었구나.
이것도 하나 사려고. 그게 아니라 이거는 한국에서 쓰고 얘는 이제 여기서 쓰고 다니는.
근데 우리 야경 보러 가자.
Now
어디로 건너가지? 저기 일로에서 건너가야지. 자, 베트남에서 저런 의자 저거 살짝 보여줄게. 오토바이 마차 같은 저런 거를 모르고 타시면은 바가지 요금씩이니까 조심하세요. 관광객을 상대로 해서 5,000원이라고 했는데 나중에 내릴 때쯤 되면은 더블 요금을 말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4배 불러.
4배를 불러? 어머, 진짜? 4배를 부른다는데요?
막 그 유튜브 보면은 막 원래는 뭐 5만 동이라 그랬는데 20만 동이라 그러고.
5만 동이라고 했다가 20만 동?
그리고 막 30분도 안 태워주고 뭐 10분만 20분만 태워주고 그런 식으로.
비싸다. 아. 저 다리가 너무 이쁜데? 저 다리를 보여줘야겠다. 다리 너무 이뻐. 자, 저기 다리 보이시죠? 빨간 다리.
이게 빨간 색다리가 있어요. 이게 물 위에 다리예요, 다리. 여기가 낮에 보면 녹색으로 되어 있는데 호수처럼 있어서 그 경치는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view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베트남 시내 풍경입니다, 여러분들. 손 한번 흔들어줘. 아! <laughs> 자, 포카리스웨트. <laughs> 저 앞에서 가자. 자, 이제, 잠깐만. 나무들이 되게 한 통나무가 아니고 겹겹이 나무들이 쌓인 것 같아. 여기 나무들 보시면은 나무가 줄기들이 다 뭉쳐 있어요. 되게 특이한 나무들이 많네. 자,
저기가 유명한 카페예요. 콩카페라고. 네, 저기가 되게 유명한데.
콩카페. 저기는 콩카페라고 하네요. 콩카페.
네.
어딨니? 콩카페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보이죠? 보이나요? 자, 지금 갈 곳은 편의점을 갈 건데, 여기 편의점에서는 한국 돈 10,000원 정도로 얼마나 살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는 20만 동이 한국 돈으로 10,000원이라고 해요. 20만원 같아서 많은 것 같죠? 여기는 일단 맥스를 사야 되겠지? 거기 맥주야. 맥스가 아니고. 슬러시 같은 게 얼마야 이게?
저기 위에 써져 있어.
슬러시 같은 게 12,000동, 15,000동.
큰 거, 작은 거.
얼마야 그러면? 만동이 얼마지?
500원,
500원. 아,
600원, 600원, 750원.
600원, 750원 정도 하네요, 슬러시가. 어? 김치는 얼마니? 헉, 한국산 막김치가 있어.
이것도 비비고 거예요, 더군다나.
비비고 거야? 김치 사게?
How much is it? 김치, how much is it?
김치가 얼마인지 볼게요. 얼마야?
진짜 1,400원, 아, 700원.
700원? 하나 살까? 아니면 컵라면 2개 살까? 컵라면 2개 먹어야겠다. 호텔에 커피포트 있어. 어머, 커피포트에다가 가서 먹자. 그러면 되겠네? 잠깐만, 라면이 요것도 사고, 어디 갔지? 왕뚜껑 살까 뭐 살까?
<coughs> 작은 거, 큰 거.
큰 거 먹을까 작은 거 먹을까 고민되네.
근데 태국 라면도 먹어볼 만한 것 같은데, 퍼보를 라면으로 먹어볼까?
근데 이거 고수가 들어있어서 잘 선택해야 돼. 누나는 왕뚜껑, 저는 딴 걸로 먹어볼게요.
너는 뭐 먹을 건데? 넌 딴 거 먹어.
그리고 저는 열라면.
라면?
아, 근데 한국, 저기 태국까지 와, 베트남까지 와서
그럴까? 모험할래?
난 모험할래.
모험하자.
난 이거 모험할래.
잠깐만. 난 그러면 이왕
이거 없어? 이거 없다.
이건 없네? 이거는 근데 퍼보야?
퍼본데 이거는 약간 덜 익힌 거 같은데 이게 푹 익힌 거야. 이게 덜 익힌 거야.
덜 익힌 거?
그림이 보면 덜 익혔잖아. 얘는
왜 덜 익혔지, 이거는?
난 이걸로 모험해볼래.
이게 더 커. 이거 먹자.
난 이거.
나도 이걸로 똑같은 걸로 사자.
근데 아니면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해서.
아니야, 이걸로 먹자.
오케이.
이걸로 사서 반미에다가, 네. 여기, 이건 닭 샐러드 아니지? 물어봐줘. 닭 샐러드 넣으면은 넣지 말라고 해줘.
샐러드 무슨 샐러드?
얼마야, 이게?
이거.
12,000동? 그럼 얼마지? 12,000동이면?
600.
600원? 어째 편의점이 더 싸니? 아까 거기는 비쌌는데. 우리 핫도그 샀어요. 요거 4개 남은 거 우리가 떠내 가려고. 핫도그?
7,000동 남았어요.
어?
7,000동 남았어요.
벤또 하나 사자.
얼마예요?
26,000동.
26,000동? 그러면 샀어요.
핫도그가 샀어?
44,000동 남았어.
어?
44,000동 남았어.
34,000?
그러면 나 음료수 하나 산다고 하면, 어?
더 사. 이 먹을 거 사, 음료수.
음료수 하나 더 사면
슬러시. 일단 그거 사고,
29,000동 남았어.
어?
29,000동.
29,000동? 일단 저거 사고 있어, 그러면. 자, 29,000동이면은 2,003, 11,500원? 얼마 안 남았는데, 과자는 얼마인가? 태국.
허니버터가 있는데요. 허니버터가 46,000동. 금방 쓰게 <laughs> 과자 비싸다. 56,000동. 과자 사면 초과야. 얼마나 남아요?
29,000동.
29,000?
김과자가 그냥 하나 말고.
과자는 29,000이면 이거 사면 딱이네.
요플레나.
이거 사면 딱 끝나요. 야구르트. 근데 야구르트 말고 또 살 거, 딴 거 있어 혹시?
어차피 내일 아침에 유제품이 나오잖아요, 조식에.
나와? 아, 잠깐만. 그러면은 과자 먹을까? 레오? 레오로?
이거? 오레오를?
너 먹으려면 먹어.
근데 뭐 먹지?
나는 과자는 별로니까 14,000동. 네가 먹을 과자 뭐야?
근데 29,000동에서 애매하다.
과자 두 개 사면 딱 돼. 아니면은 우리 뭐
김과자도
긴 과자 네 먹고 싶은가 보네. 긴 과자 먹고 나는 이거 하면 얼마 남아있지?
19,000동.
하리보 젤리 하나 사자. 하리보 어딨지? 하리보가 저기 있었어. 콜라 젤리 19,000.
얼마인가 이게? 19,000원. 딱 2만 동.
딱 맞아? 자, 이제 10,000원어치 샀는데 10,000원어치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편의점에서 10,000원어치면은 요만큼이에요.
À, this one.
핫도그하고, 그래도 한국보다 많은 것 같아.
Ờ,
한국보다는 좀 많은 것 같아요. 아까 베트남 사람들 보니까 여기서 앉아서 먹더라. 핫바. 나는 칠리 소스하고 케첩을 섞었어요, 여러분.